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거기는 산채품 두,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산채품 생강 대주고요. 일 번에서 이 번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을 보시면 어, 상당한 대주입니다. 한, 길이는 한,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는 아주 큰 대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순실하게 자막 하나 달려있는 상태고요. 뒤쪽에 보시면 생강관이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기부에 얼룩얼룩하게 반성 여부는 잘 알 수는 없지만은 이제 무늬 같은 무늬가 지금 발현되어 있는 상태고요. 잎성이 그것도 뭐 힘이 있어서 다음 신화 받으면 뭐 짧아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춘 산채품 두화변입니다. 예, 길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폭은 영 점 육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산채품 두화변 대주 일 번이었습니다. 예, 이 번은 뭐 낙엽 속에 묻혀있던 것인데요. 여기 보시면 산채품 생강근이 밑에 보면 달려있는 상태고요. 난초가 입엽성으로서 엽성이 처지는 편이 아닙니다. 처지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종자인 것 같습니다. 뒤에 뒤쪽을 보시면 뒤쪽이 입장이 탔고요. 그래서 한번 분에 얹어볼 만한 그런 종자목인 것 같습니다. 속도는 총 두 촉입니다. 보시면 두 촉이고요. 뿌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한번 분에 얹어볼 만한 제품 두화변입니다. 길이는 적어도 한 십오, 십사 센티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십사 센티미터 정도. 예, 총 두 촉 등재를 했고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